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기록관리 담당자 연찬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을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병우 국가기록관리 혁신 티에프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통령 비서실 이신남 국정기록비서관실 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국가기록원 이소연 원장님이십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먼저 이소연 국가기록원장님의 인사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여러분한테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평상시에 그렇게 말이 많던 제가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 반갑습니다. 이거는 뭐 꼭, 음, 뭐랄까, 가족잔치를 한 십 년 못 만나던 가족들을 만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또, 음, 안병우 위원장님과 또 그동안 많은 시간을 내서 티에프 활동을 해주시고 또 여기까지 찾아오신 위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또 이신남 국장님 반갑고 자주 봬요. 이렇게.
기록원 식구들하고 어, 기록원 바깥에 기록 공동체의 다양한 구성원들이 한자리에 있는 모습을 보는 것도 그냥 세상 꿈을 다 이룬 것처럼 반갑습니다. 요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기록 공동체에 다시 물이 들어오는구나. 배를 띄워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제가 취임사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처음 시작할 때 기록관리 어떤 정책, 어떤 방법, 어떤 서비스 뭐 다 상이 없는 상태에서 상상으로 틀을 대략 만들고 시작하면서 현장에서 처음에 생각했던 상이 맞지 않는 거, 좀 부족했던 거 많이 발견했지만 그에 관해서 같이 이렇게 모여갖고 해법을 찾아볼 만한 어, 시간과 기회를 갖지 못했어요. 네, 이제 물 들어오면 그 배 띄우고 그 위에서 해야 될 게 그런 거겠죠. 음. 십 년 동안 그게 문제라고 이런 걸 해야겠다고 생각만 하면서도 원 없이 그걸 해결해 보려고 노력해 보지 못했던 그 답답한 마음을 다 모아서 자루에 차곡차곡 쌓아놓았던 거를 오늘하고 내일 이틀 동안 다 한번 다 쏟아서 다 한번 꺼내보자고요. 음. 뭔지 다 꺼내야 그 안에서 비슷한 거 좀 모으기도 하고, 음, 좀 다른 건 빼기도 하고 새로 채워넣을 것도 만들고 갈래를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 쏟아놓기만 하면 그러면 뭐 할 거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쏟아봐야 뭘 할지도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쏟아주신 내용들을 하나하나 언제 어떤 방식으로 풀 거라고 우리가 풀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이 자리에서 약속하고 뭐 그렇게는 못하겠지만 하나하나 경중완급, 선행 후행 관계 따지면서 큰 그림 그리면서 풀 수 있는 거 풀면서 새로 그림을 같이 그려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하루나 한 달이나 일 년이나 십 년에 될 일 같으면 어, 전문가 공동체 같은 게 필요하지도 않겠죠. 그동안 어, 해법을 찾는 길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인류가 살아있는 한, 뭐 대한민국 존속하는 한 계속 돼야 될 일일 것인데 그걸 제대로 해보기 위한 어떤 전문가 공동체의 역할, 전문성, 지식 그런 걸 이제 현장과의 어떤 튼튼한 그 기반 경험 안에서 쌓아볼 수 있는, 풀어볼 수 있는 그런 길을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 어, 일박 이일 짐을 싸면서 먼 길 떠나는 홍길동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희가 갈 길이 굉장히 먼 길이고 한 호흡으로 갈 수 있는 길은 아닌데, 아시다시피 우리는 각자 혼자 갈 게 아니고 다 같이 갈 거니까, 다 같이 갈 거니까 그 길이 물론 여전히 힘들고, 어, 좌절도 하는 그런 길이겠지만 그래도 같이 갈 거니까 보람 있고 의미 있고, 어, 충만한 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죠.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병우 국가기록관리 혁신 티에프 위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병호입니다. 저는 뭐 축사를 할 처지라기보다는 기록관리 혁신 티에프에서 오늘 발표 준비를 한 것에 관해서 약간 말씀을 드리는 게 옳겠다 싶습니다. 그에 앞서서 우리 이소연 교수님께서 새롭게 민간인으로서는 처음으로 국가기록원장에 취임하시게 된 것을 축하를 드립니다. 아마 새로운 우리나라의 국가기록관리의 역사에 새로운 지평이 열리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큰 기대를 갖고 응원하고 또 돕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계신 기록인들 모두가 같은 마음을 갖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저께 제가 오래전부터 잘 알고 있는 지인이 제가 요새 책을 열심히 안 보고 어, 딴 일을 하고 다닌다는 거를 소문을 들었는지 이렇게 두꺼운 책을 하나 읽어보라고 보냈어요. 그러면서 간절하게 편지를 썼는데 자기가 세 번째 이 책을 읽고 있다. 어, 그런 편지를 써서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그 성의를 봐가지고 어, 이렇게 약간 들춰봤습니다. 어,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의 역사 교수로 있는 그 유발 하라리라고 하는 사람이 쓴 호모데우스라고 하는 책인데요. 뭐 불과 그 출판한 지 몇 달 만에 삼십이 쇄인가를 찍은 어, 베스트셀러더라고요. 그거 다 볼 수는 없었고 어, 관심이 가는 그 한 서너 장을 읽었는데, 이른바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서 나타나는 새로운 현상 중에 하나가 데이터교라고 하는 새로운 종교가 지금 생겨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교는 처음에는 가치 중립적인 과학 이론으로 시작을 했지만은 지금은 옳고 그름을 결정하는 권한을 주장하는 종교로 변화하고 있다. 이 새로운 종교가 떠받들고 있는 지구의 가치는 정보의 흐름이다. 그리고 그 핵심은 만물 인터넷이고 인간은 그것을 창조하는 도구에 불과하다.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세상이 이렇게 변하겠구나 이제 하는, 에, 이렇게 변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이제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 정보의 핵심이 바로 기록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세계가 어떻게 변화할지 사실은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기록관리의 환경도 어떻게 변화할지 예측하기가 사실은 어렵죠. 한편으로는 변화하는 이 사회 환경에 맞춰서 기록관리도 변화해야 될 터이고, 한편으로는 사회 변화를 선도해야 하는 입장에 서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 미래 변화를 예상하면서 또 과학기술 발전의 파도를 잘 타고서 기록관리를 발전시켜 나가야 하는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혁신이 요구되고 있고요. 지난 석 달 동안 짧은 기간이지만 기록관리 혁신 티에프는 이런 이제 생각을 갖고 아젠다를 설정하고 뭐 몇 가지의 대안들을 마련하는 기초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기록관리의 목표를 잃지 말아야 한다는 의식을 분명히 견지하고 왔습니다. 우리 티에프에서는 모든 혁신 과제를 논의하지는 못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기록관리상에서 현안으로 등장했었던 과제들, 그리고 기록관리 환경 변화로 인해서 혁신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과제들 중심으로 아젠다를 설정하고 그것을 논의해 왔습니다. 현실 중심적인 사고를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뭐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에, 여러분들의 기탄 없는 의견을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저희가 준비하지 못한 에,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꼭 여기서 몇 분이 발표하시는 그 발표 내용에 국한하지 마시고 더 범위를 넓혀서 논의를 전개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겸허하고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마지막 보고서를 작성할 때 반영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각자의 일이 있으면서 티에프의 위원으로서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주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달 동안 더 연장을 해서 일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위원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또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신 지원팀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발표와 토론을 맡아주신 여덟 분의 선생님께 특별히 감사를 드리고, 이런 좋은 자리를 통해서 의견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신 국가기록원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주 유익하고 또 치열한 토론의 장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이제 언론의 자유는 이 자리에서는 뭐 백 퍼센트 보장될 것입니다. 눈치 보지 말고 어, 하실 말씀 있으면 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어, 기록인들의 우정도 어, 나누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이신남 국정기록비서관실 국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풀려서 다행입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내려보니까 따뜻하네요. <laughs> 그 새로 취임하신 우리 원장님 그리고 안병우 교수님 삼 개월 동안 어, 티에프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위원 여러분 어, 감사드립니다. 어, 축사를 해야 되는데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좀 무거운 얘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어, 티에프를 처음에 만들 때 제가 이제 서울기록관에 가서 했던 말씀 중에 어, 노무현 대통령의 말씀을 제가 그때 서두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어, 기록 대통령으로 남고자 했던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이 남기셨던 여러 가지 기록적 측면에서의 훌륭한 업적들이 많이 계시고, 그 업적을 바탕에 서서 오늘 어, 여러분들이 이 자리까지 왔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지만 어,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 시절에 기록관리의 중흥기를 맞았었고 기록관리가 그만큼 혁신적으로 어, 성숙되어지면서 어, 민주주의도 많이 성장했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아시, 아시, 아시겠지만 그런데 이제 그 뭐 그게 꾸준히 지금까지 잘 이어져 왔으면 좋은데요. 아시다시피 이제 보수 정권 구 년 동안에 기록관리 측면에서는 참으로 많은 이제 암흑기가 있었고 굴곡이 있었고 왜곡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기록관리를 정치적으로 봉인을 해제하고 그거를 악용하면서 어, 정치적 수단으로 악용했던 정권의 책임도 큽니다. 어, 제가 지적하고자 하는 것은 정권의 책임도 굉장히 크지만 여기 계신 기록관리 전문가 여러분들의 어, 동조나 방조 혹은 침묵이 그 역시 또한 기록관리를 상당 부분 오랜 기간 동안의 어두운 터널 속에 갖추는 한 요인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아시겠지만 그 노무현 대통령께서 굉장히 애정을 갖고 키우셨던 국가기록원이 그 엔엘엘 사건 때 그 뭐 그 기록 관련해서 또 나가서 재판에서 증언도 하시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어, 대통령 입장에서 볼 때는 사실은 이제 애정을 갖고 키워온 조직이 어떻게 보면 뭐 배신을 한 뭐 이런 그런 이제 가슴 아픈 지난날의 과오도 있었고요. 또 한편으로 보면 이제 어, 다른 부분에서도 블랙리스트가 운영, 운영이 되었지만 우리 기록계 내에서도 블랙리스트가 운영이 되어지면서 굉장히 이념적이고 편향적으로 운영되는 측면도 있었고 거기에 뭐 피해를 보신 분들도 아마 계셨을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또 한편으로 보면 우리 기록 공동체 내부에서의 학맥이나 인맥을 통해서 어 뭐 나름대로 계파를 형성하기도 하고 그것을 자리 보존이라든가 혹은 승진의 발판으로 삼았던 그런 그 잘못된 관행들도 저는 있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오늘날 기록 관리를 어, 후퇴시키게 만든 한 주요한 원인이었다고 생각하고, 물론 그렇게 정치적으로 악용한 정권, 정권의, 지난 정권의 커, 커다란 잘못이 있지만 그것에 대해서 그런 잘못된 관행과 그다음 비상식적이고 그다음 비정의적인, 정의적이지 않는 불의한 것에 대해서 방관하거나 방조, 방조했던 기록관리 공동체의 책임도 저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책임들에 있어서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그때 에, 과연 여러분들은 아, 기록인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다했었는지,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기록인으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여전히 노무현 대통령 때처럼 갖고 계시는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가 그런 부분들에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열의와 열정을 다시금 기록인, 기록인으로서 자긍심을 갖는 새 출발을 하는 그런 자리가 저는 돼야 된다고 봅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는 아시겠지만 어, 우리 국민들의 참여로 만들어졌고요. 그런 국민들과 소통과 공유를 통해서 정보를 공유하고 기록을 공유하고 이런 거를 국정 철학으로 지금 음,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주요한 국정 철학으로 내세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기록관리 혁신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대통령 공약사항이기도 하고 백 대 국정과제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과제로 했던 게 이제 우리 이소연 교수님처럼 어, 민간 개방직으로 이 기록원장직을 이 바꿔서 처음으로 이제 우리 교수님이 민간 경력직으로 해서 이제 임명이 되셨고요. 대통령 기록관 관장님도 전에 보시면 이제 정무직 인사, 흔히 얘기하는 정, 정치인이 그 자리에 갔었는데 요번에는 음, 전문인으로 아마 그 자리도 역시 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재인 정부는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께 다시금 그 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록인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정치적 외압과 외풍에 흔들리지 않고 정치적으로 중, 중립을 지키면서 전문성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틀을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기반 위에서 이제 필요한 것은 여러분이 다시금 기록인으로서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열의와 열정을 거기에 채워주시는 겁니다. 거기에 담아주시는 겁니다. 저는 이 자리가 그런 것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상호간에 서로서로 확인하면서 또 격려도 하면서 북돋아 주면서 앞으로 나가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대한민국은 위대한 기록 문화를 갖고 있고 우리 국민들 역시 그런 기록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록인 여러분이 부끄럽지 않도록 더 많은 어떤 그 각성과 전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